아가서 팔 장 우리 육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멘. 네, 지난 시간에 이 아가서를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솔로몬이 한 여인과의 어떤 사랑에 대한 그런 고백들을 이렇게 쭉 하면서 결국에는 솔로몬이 하고자 하는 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을 함께 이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이제 아가서에 나오는 가장 사랑에 대한 고백 가운데 가장 핵심 구절이라, 대표적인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아가서 하면 가장 유명한 구절이 오늘 읽었던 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이 가장 그 사랑에 대한 핵심을 정의하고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이제 두 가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 첫째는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과연 뭘까? 여기 보면 이제 도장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도장을 언제 사용합니까? 어떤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어떤 확실함을 할 때 이제 도장을 찍잖아요. 그래서 너, 너 그러면 도장 찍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확실하게 그러면 약속을 확실하게 하겠다 이럴 때 이제 우리가 도장에 대한 것들을 이제 증표로 남기게 되죠. 그만큼 뭐냐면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달라는 건 확실하게 나를 사랑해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결혼할 때도 우리가 보통 결혼식을 하면 뭐를 합니까? 중요한 부분이 이제 서로 서약하잖아요. 어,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사랑하겠다고 서약하면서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결혼 반지를 서로 이제 예물을 교환합니다. 이게 뭐냐면 저도 지금 뭐 항상 반지를 끼고 있지만, 결혼 반지를 끼고 있지만 이게 뭐예요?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실하게 끝까지 지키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이제 솔로몬은 한 여인과의 어떤 사랑의 고백을 통해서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달라, 이런 얘기는 끝까지 나를 변함없이 사랑해 줄 것을 이제 부탁하는 얘기인데, 결국 이거는 한 여인에 대한, 한 사람에 대한 사랑을 갈망하는 그 고백이면서도 결국 누구를 향한 고백이냐면 주님을 향한 고백이에요. 주님, 항상 저를 주님의 사랑 가운데 늘 품어주시고 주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인도해 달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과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바라기는 어쩌면 우리의 삶도 어떤 인생도 우리 한 사람이라는 것이 누군가의 사랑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고, 특별히 우리가 주님의 사랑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늘 고백하면서 늘 주님의 사랑 안에, 늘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 고백을 보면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라면서 그 사랑을 아름답게 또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강한 게 뭘까? 이 사람에게 강하다는 건 뭐냐면 사람을 가장 두렵게 하는 게 뭘까? 그것은 죽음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참 두렵고 그 죽음만큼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죽음같이 강한 게 뭐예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도 죽음만큼 우리에게 강력한 힘을, 어쩌면 성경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얘기하지만 어쩌면 사랑은 죽음보다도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사랑임을 보게 돼요. 얼마 전에 어떤 티비를 이렇게 치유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니까 한 가정에 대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어떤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아내가 먼저 이제 죽고 아버지가 홀로 이제 아들을 키워나갑니다. 근데 아들이 이제 초등학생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초등학생이 완전히 컨트롤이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컨트롤이 안 되냐면 이렇게 뭐 게임을 하다가도 이제 한 시간 딱 하고 나면 이제 그만해 이렇게 하면은 아이가 어떻게 하냐면 막 자기 몸을 막 때립니다. 막 자학을 해요. 그러니까 막 더 얘기해 달라고 막 자학을 하는데 뭐 전혀 컨트롤이 되지 않아요. 근데 참 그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그게 하루 이틀 일이지 뭐 매일 그 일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아버지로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부모라는 것이 어때요? 자식을 사랑하면 어떤 고난과 역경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단순히 고난과 역경을 견디는 힘만 주진 않아요. 오히려 고난을 불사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도 자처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사랑의 힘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대표적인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잖아요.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이 그 예수님의 대표적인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도 가만히 보면 고난과 역경을 단순히 이겨나가는 정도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주님을 사랑을 어때요? 내가 고난을 자처해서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죽음도 불사하고 가는 것이 사도 바울의 어떤 선교 여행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한 게 아니라 어쩌면 죽음도 불사할 수 있는 죽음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이 사랑이에요. 어쩌면 오늘 그 솔로몬은 이 사랑을 얘기하면서 뭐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보다 더 강한 그 사랑을 찬송하면서 그 사랑 안에 살아가기를 고백하는 것이 오늘 솔로몬의 고백인데, 그 사랑을 갈망하는 그 대상이 누구냐면 한 여인의 사랑이라기보다는 주님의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것이 솔로몬의 오늘 고백임을 보게 되죠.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떻게 보면 사랑이 죽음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랑으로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주시고 나를 끝까지 확실하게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그 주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솔로몬의 그 마음을 보면서 우리도 한평생 누구의 사랑을 갈망해야 됩니까? 우리를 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늘 갈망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사랑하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그 주님 사랑 안에 머물며 주님의 사랑을 갈망하는 인생 가운데 늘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늘 그 사랑 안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죽음보다 강한 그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있음에 날마다 그 주님의 사랑 안에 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늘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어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며 교회를 사랑하며 주님 주신 사명 사랑하며 끝까지 주님 사랑 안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